안녕하세요. 중고차 마켓 팀장 손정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3.8 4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럭셔리 등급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옵션들이 추가되어 있고요. 귀한 베이지 시트를 품고 있다는 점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넘버는 07러에 2207입니다. 제네시스 EQ900 3.8 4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7년 12월에 등록이 된 18년식 EQ900입니다. 키로수는 12만 키로, 주행거리는 좀 있지만 미세 누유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혹여나 누유가 있다 하더라도 저희 중고차 내에서 한 달에 2000km까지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도 이력은 있고요. 조수석 앞문, 뒷문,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외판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반자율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와 전자식 4륜 구동인 H트랙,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를 제공하는 convenience 패키지, 마지막으로 개방감 좋은 썬루프까지 럭셔리 등급에 추가할 수 있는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등급이 낮아도 옵션에 대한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 없는 차량입니다. 외관 색상은 G색이고요. 내장재는 EQ900 차량에서 보기 힘든 아주 귀한 베이지 시트를 품고 있습니다. 신차가는 약 8,400만원, 가격까지 2천만원대 최저가로 준비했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고요. 그럼 실내 살펴보고 가격은 조금 이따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D는 full LED 라이트입니다. 조향 각에 따라 빔 패턴이 자동으로 변동되기 때문에 야간 운전하실 때 더 편리한 시야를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차문을 열면 이렇게 화사한 베이지 시트를 품고 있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 쪽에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 아래쪽 윈도우 버튼, 음질 좋은 렉시콘 사운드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주행 보조 옵션이 후측방 센서와 차선 이탈 방지가 있습니다. 핸들 전동 스위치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전동 시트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실내 클리닝을 해놨기 때문에 어디 터지거나 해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차량 탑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의 주행거리는 12만 2147km입니다. 제조사 정식 보증은 끝났지만 저희 중고차 내에서 한 달 2000km까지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고요. 엔카 보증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방에는 각종 운행사항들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어디 까지거나 해진 곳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 있고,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 차간거리를 유지해서 반자율주행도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큰 사고에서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확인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그 아래쪽 풀 오토 에어컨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전자식 기어 knob, around view 버튼, 센서 버튼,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하였을 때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그 아래쪽에는 de-ice 컨트롤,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있고요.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후석 전동 커튼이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차키는 일반키 2개, 카드키 하나에서 총 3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어디 터지거나 해진 곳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에도 스마트 메모리 시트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위쪽 콘솔에는 썬루프 버튼 있고요. 썬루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뒷공간도 역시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뒷자리 확인되고 있습니다. 뒷좌석 풀 오토 에어컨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열선 시트, 후석 전동 커튼, walk-in 기능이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오디오 컨트롤러, 수납 공간, 천장 보시면 손거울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이음 없이 잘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트렁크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 물자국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침수차 시 100% 환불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침수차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 없습니다. 트렁크도 정상적으로 잘 닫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tread는 한 70% 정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한 60% 정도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차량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스마트 센스와 H트랙, 컨비니언스 패키지, 썬루프까지 모든 옵션들을 추가해 놓은 18년식 EQ900 차량이고요. 무엇보다 베이지 시트를 품고 있어서 희소성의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의 금액은 2,500만 원입니다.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했고요. 베이지 시트를 품은 EQ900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할부거래, 대차거래도 가능하시니까요. 고민 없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